자, 우리 Remnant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23일 토요일 오전 서밋 타임입니다. 우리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은 신명기 15장 11절 말씀입니다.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아멘. 자, 오늘 기도수첩의 제목이 가난에서 해방시켜라 라는 제목입니다. 여러분, 한 주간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한 주간 사는 동안에 여러분 강단 말씀 잊지 않으셨죠? 그 강단 말씀 매일매일 묵상하고 또 매일매일 기도하면서 강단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많은 응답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저 역시 한 주간 살면서 강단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 굉장한 힘이 되었고 또 굉장한 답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저뿐만 아니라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우리 렘넌트들, 성도님들 힘을 얻는 것을 또 확인하게 되기도 되었습니다. 자, 먼저 참기도, 그죠? 참복음, 참권세, 참 요즘 주시는 이 말씀들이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참된 기도, 이 참된 기도는 재앙을 막고 후대를 살리고 미래를 살린다는 게 지난 주간 말씀이었는데 지금까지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이 참된 기도, 과거와 현재와 미래 묶이지 아니하고 과거도 살리고 현재도 살리고 미래도 살리는 남은 자의 기도, 순례자의 기도, 정복자의 기도, 과거의 상처를 기회의 발판으로 만들고 오늘의 갈등을 예배와 기도 속으로 가지고 들어가게 해서 응답받게 만들고 또 미래의 불안을, 그죠? 미래의 보장으로 완전히 바꿀 수 있도록 흑암을 완전히 무릎 꿇게 하는 이 참된 기도를 여러분 회복하고 지금 오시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기도할 때마다 생각이 납니다. 그렇지, 내가 참된 기도 속에 과거, 현재, 미래 모든 문제가 다 끝이구나. 이렇게 언약을 붙잡게 되죠. 참된 복음입니다. 자, 참된 복음이 있느냐 없느냐, 참된 복음이냐 아니냐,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참된 복음이 우리 안에 있다면 우리는 참된 복음을 가지고 언약 붙잡게 되고, 참된 복음으로 기도를 시작하게 되고, 참된 복음으로 교회가 시작되게 된다는 것을 우리 강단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참된 복음을 가진 사람은 미스바 운동의 주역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참된 복음을 알도록 하나님이 모든 사건도 주시고 응답도 주시고 하는 겁니다. 자, 사건이었습니까? 응답이었습니까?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시는 참된 복음을 회복하는 그런 시간 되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 참된 복음을 가지고 모두를 다 살릴 수 있고, 만약에 이 참된 복음을 자꾸 잃어버리고 희미해진다면 진짜 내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이 자꾸 나를 공격해요. 그 나를 자꾸 공격하고 괴롭히는 주변에 있는 강대국들이 문제가 아니에요. 블레셋이 문제가 아니라 참복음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참복음을 깨닫지 못하고 참복음을 누리지 못하는 내가 문제죠. 저는 이번 주간에 이런 중요한 것을 알고, 그렇구나. 참복음을 가지고 참복음을 누리는 인생, 그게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원하는 인생이구나 라는 것을 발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참복음이면 끝입니다. 이 참복음이 발견되어지는 언약 속으로, 참복음을 누리는 기도 속으로, 참복음을 여러분들 실행하는 그런 참된 교회로 해외 유학 현장에서, 그리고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현장에 서 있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 2부 예배 말씀이었죠. 참권세, 아무도 안 가르쳐줘요. 자, 이 참권세를 가지고 있고 이 참권세를 사용하고, 자, 누리고 사용하고 충만한 사람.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을 받을 때부터 하나님이 우리에게 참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참 권세를 사용하지 못하고 계속 눌려있단 말이죠. 이 참 권세를 누리고 사용하고 충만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 이 참 권세 없기 때문에 어려움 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한 정확한 이유를 알고 있고, 여기에 대한 정확한 해답을 알고 있고, 여기에 대한 정확한 미래를 알고 있고, 그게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참 권세로 우리가 충만해질 때에 흑암이 도망가는 정도가 아니라, 떠나가는 정도가 아니라 무릎을 발 앞에 꿇게 되는 그런 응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세팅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세팅하냐? 나에게 세팅하는 겁니다. 그죠? 여러분, 이번 주간에도 그런 응답 받으셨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 회복하고 영이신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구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인간을 만드실 때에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영이 되게 하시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묵상할 때에, 하나님만 바라볼 때에, 그죠? 우리를 실질적으로 미스바 운동의 주역으로 세워주시고, 시대의 우상을 꺾고 시대의 많은 백성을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게 만드는, 우리 스스로도 그렇지만 여기에 하나님이 지금 우리를 사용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에게 뭘 주셨죠? 히브리서 4장 10절 말씀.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 그 말씀을 우리에게 주셔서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응답 속으로 저와 여러분이 들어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있습니다. 위의 것을 세팅하라. 위의 것이 뭡니까? 하나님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지금 해외 현장에 유학 가 있고 또 여러 현장에 흩어져서 이 세계복음하고 있는 우리 렘넌트들에게 보좌의 축복을, 시공간 초월의 축복을, 237 빛의 축복을 준비하시고 있습니다. 그걸 주시는 거예요. 이걸로 우리를 세팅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 인생은요, 말씀으로 우리 인생 편집이 되죠. 자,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놀라운 축복들입니다. 자, 우리의 인생이 각인 뿌리 체질이 완전히 바뀌게 되죠. 편집, 설계, 디자인 되게 되죠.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237 나라를 위해서 쓰시는, 5천 종족을 위해서 쓰시는 치유와 서밋의 증인으로 우리 Remnant 여러분들을 분명히 세우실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은 숨겨두신 것을 세팅하는데, 원래 여러분들은 전무후무한 Remnant들입니다. 여러분들은 빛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가는 현장에는 창조의 빛이 비춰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학문 분야뿐만 아니라 여러분 전문 분야, 여러분들이 가야 할 현장, 미래까지도 이 창조의 빛을 비추는 사람들이고, 이사야 60장 1절 3절에 있는 여호와의 영광의 빛을 비추는 사람들이고, 우리는 이 빛을 선전하러 부름을 받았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있는 이 빛을, 정복자의 빛을 현장에 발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토록 강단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일주일 동안 우리 인생을 인도해 오셨습니다. 걸음걸음이 전부 다 강단 말씀이었어요.
주시는 모든 내용들이 말씀을 통한 응답이었습니다. 예전에는 응답이 와도 모르고 응답이 안 와도 모르고 이게 뭔지도 모르고 그랬는데, 걸음, 모든 걸음이 다 응답이구나. 어떤 응답이었냐면 강단 말씀이 성취되는 응답이었구나. 이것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 갖고 한 주간 행복하셨나요? 앞으로 강단의 말씀 중심으로 사는 여러분들 더 행복한 응답들이 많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오늘 가난에서 해방시켜라. 빨리 보겠습니다. 유대인 부모는 부모의 가정교육은 특별합니다. 아버지가 자녀를 절벽으로 데려가 그곳에 나뭇가지를 붙잡고 매달리게 한 다음 다시 그것을 놓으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한 손은 하나님이고 네가 잡은 다른 손은 경제를 뜻하니 이 두 가지를 생명처럼 붙잡아야 된다라는 것을 각인시키는 것이죠. 유대인의 경제교육, 유대인의 신앙교육 특별하죠. 그렇다면 우리는 후대에게 무엇을 남겨야 되겠습니까? 자, 첫 번째로 하나님의 능력이 세상 방법을 이겼음을 보여줘라. 다른 거로 이긴 게 아니에요. 머리 써서 이긴 거 아닙니다. 실력으로 이긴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능력, 그것이 세상 방법을 능가하는 것입니다. 이거는 모든 분야에 그렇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울왕처럼 가족이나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대부분. 그러나 다윗은 사울왕 같은 삶은 필요 없음을 증거하고 완전 반대의 삶을 살았습니다. 진짜 언약을 가지면 어떤 도움도 필요 없고 죽음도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무런 능력 없었던 초대교회는 복음으로 로마까지 정복하는 축복을 받았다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눈이 복돼야 됩니다. 그죠? 세상에 필요 없는 거 자꾸 보라는 게 아니라 우리의 눈은 오직 예수, 여기에 집중하는 눈입니다. 그 눈이 보배스러워요. 세상에 많은 것들 중에 있는데 그 중에 오직 예수만 딱 볼 수 있으면 얼마나 좋습니까? 거기에 집중합니다. 들어갔더니 진짜 성경 말씀 그대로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지식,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골로새서 2장 2절 3절 말씀 발견하게 된 겁니다. 얼마나 귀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자, 그리스도께 집중했더니 그게 다 했어요. 여러분, 공부하느라 시간 없지 않습니까? 직장생활하고 친구만 시간 없지 않습니까? 우리의 시간을 조금 시간을 내서라도 그리스도께 집중하는 시간을 가지십니다. 그러면 그리스도께 집중했더니 그 안에서 나오는 엄청난 힘이 있게 되는 겁니다. 그것 가지고 공부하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여러분 미래를 가는 겁니다. 그것 가지고 인생을 살아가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무 능력 없던 초대교회가 복음으로 로마까지 정복하는 그 축복을 받은 겁니다. 두 번째, 언약 백성이 어떤 존재인지를 보여줘라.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현장에서. 그죠? 요셉을 보고 불신자 바로왕이 하나님의 영에 이토록 감동된 사람을 어찌 우리가 볼 수 있겠느냐라고 했습니다. 불신자가 입으로 고백을 했죠. 지금 우리 주변에는 그런 렘넌트들 많이 있습니다. 어저께 우리 아침에 서밋타임 끝나고 또 우리 렘넌트들 뛰는 여자 축구 미국하고 친선 경기하는데 그거 응원하고 있었어요. 우리 렘넌트들 뛰는 거 보면서 굉장히 마음이 기쁘더라고요. 얼마나 저 기도하면서 저기 뛸까? 오늘 하나님이 주신 언약 딱 붙잡고 뛰니까 어떨까 저 마음이. 그죠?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죠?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 딱 붙잡고 오늘도 여러분 공부하는 겁니다. 알았죠? 많은 사람들이 돈 문제로 갈등하고 심하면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언약의 백성은 빛의 경제를 가진 이게 오히려 빚진 자의 빛을 탐강해 주라고 말합니다. 자, 아브라함 때부터 주신 언약, 언약적인 축복, 근원적인 축복, 대표적인 축복, 기념비적인 축복, 불가항력적인 축복은 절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언약을 굳게 붙잡고 흔들리지 않으면 됩니다. 왜 흔들려야 됩니까? 우리가? 뭐 환경이 이렇다고요? 상황이 이렇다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에는 우리가 안 흔들려도 된다. 흔들릴 이유가 없다. 정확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후대와 국가 전 세계를 살리기 위해 하나님은 우리를 능력의 사람으로 만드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을 꼭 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시간 시간마다 말씀 주신 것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우리는 강단에 말씀 주신 대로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우리의 걸음은 응답의 걸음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축복된 걸음을 오늘도 걷게 되신 것, 한 주간 이렇게 걷게 되셨고 내일 주일날 강단 말씀 받고 또 다음 주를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정말 행복한 겁니다. 여러분, 너무 이 복음 안에, 이 언약 안에, 이 축복 안에 있음을 감사를 드리고요. 자, 한 주간 승리하셨습니다. 새로운 한 주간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응답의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모이지는 못하지만 같이 정말 포럼하는 시간을, 스스로를 포럼하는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스스로 포럼하면서 한 주간 주셨던 응답도 확인하고 말씀도 확인하고 내일 말씀 받을 준비를 하는 귀중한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한 주간도 우리의 인생이 멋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시는 언약과 그 말씀의 흐름을 따라 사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일주일을 지나왔는데 지난 모든 걸음걸음이 하나님이신 응답 속의 걸음이었음을 확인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의 말씀 따라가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인도받아 정말 하나님이 가장 원하시는 영적 서밋의 자리에 서게 되는 귀중한 렘넌트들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보좌의 축복, 시공간 초월의 축복, 237 빛의 축복을 주셔서 복음 경제, 정말 빛의 경제, 이 놀라운 응답을 가지고 전 세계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귀한 렘넌트들의 인생이 오늘도 준비되어지고 내일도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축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이신 언약의 말씀을 응답으로 확인하고 또 내일 주실 말씀을 기대하며 또 오늘 하루를 은혜 속에서 마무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렘넌트들 머리 위에, 렘넌트들의 학업과 직업과 만남 속 위에, 그리고 가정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자, 여러분 마쳤습니다. 네. 한 주일날 내일 주일 말씀 승리하시고 또 월요일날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